리나로 아이지 다이나믹과 협업으로 탄생한 베어브릭 사백 퍼센트 블루투스 스피커가 출시되었는데요. 덕분에 블루투스 스피커 시장에서도 많은 사랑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베어브릭 블루투스 스피커가 어떠한 매력이 있는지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박스의 겉면은 고급스러운 재질과 매트한 다크 색상을 하고 있고 센터에는 베어브릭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케이스를 열어보면 베어브릭 스피커와 딱 스피커가 들어갈 크기의 푹신한 재질이 베어브릭을 감싸주고 있습니다. 패키지 구성은 베어브릭 휴대용 스피커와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베어브릭 사백 퍼센트 크기의 오리지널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사이즈는 약 백삼십이, 이백팔십, 칠십 밀리미터이고 실물로 보면 너무 귀여운데요. 색상은 완전 투명한 all clear과 약간 비치는 블랙 불투명 스모크, 매끄러운 무광택의 all black이 있습니다. 오리지널 디자인으로 팔과 다리에 유연한 조인트가 있어 모두 부드럽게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헤드에는 특별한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이 스피커는 나중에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룩하게 튀어나온 배에는 분리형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 뒤쪽 허리엔 전원 버튼 겸 블루투스 연결 버튼이 있습니다. 다리 쪽 하단에는 유에스비-C 포트 단자가 있습니다. 뒤쪽 허리에 있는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켜고 이 초간 다시 눌렀다가 떼면 신호 잡는 연결음이 들리며 곧 블루투스 페어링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헤드에 특별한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쿼드 삼백육십 도 기술로 전방향의 사운드 필드를 제공합니다. 양쪽 귀에는 리나로에서 독점으로 제작된 이십 밀리미터 트위터가 내장되어 있어 해상도와 오디오의 선명함을 제공합니다. 헤드 후면에는 사십 밀리미터 광대역 우퍼로 강력한 사운드를 낼 수 있습니다. 베어브릭 스피커에는 재밌는 기능이 숨어져 있는데요. 바로 볼륨 조절과 재생 트랙을 핸드 트위스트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른손의 조인트를 비틀어 트랙을 컨트롤할 수 있고 왼손의 조인트를 비틀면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 베어브릭 스피커입니다. 베어브릭 스피커는 교체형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볼륨 크기와 오디오의 컨텐츠에 따라서 최대 여섯 시간 플레이가 가능하고 유에스비-C 급속 충전으로 한 시간 반 만에 완충이 됩니다. 배터리의 분리는 아주 간단한데요. 드라이버나 도구들이 필요 없이 배를 덮고 있는 덮개를 제거해준 후 배터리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서 빼면 분리가 됩니다. 배 덮개를 고정시켜주는 작은 고무가 쉽게 떨어지지 않으면서도 간편하게 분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베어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만 있다면 음악과 인테리어도 같이 챙길 수 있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